현성은 진태의 서재방 서랍에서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발견하고 나영에게 왜 숨긴 거냐고 분노했고 마리에게 전화를 하려고 했지만 전화기를 뺏는 나영, 나영은 아버님 얘기부터 먼저 들어보라고 합니다. 채우리와 선영은 파양 신청을 완료했고 선영과 추억의 장소 학교를 찾아온 채우리, 처음으로 선영에게 엄마라고 부른 날이었다고 추억을 얘기하며 서로 고맙다는 말을 전하는 선영과 채우리, 현성은 진태에게 왜 그러셨냐고 어머니가 형을 그렇게 찾아 헤맸는데 라고 하는데요. 진태는 현우가 자신의 아들이 아니라고 합니다. 현성은 자신을 위한 일이라면 지금이라도 바로 잡으라고 합니다. 이제라도 밝히라고 하는 현성, 현성은 아버지가 다 밝히신 후에 불러드리겠다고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지라고 나영에게 나가라고 분노했어요. 나영은 짐을 싸들고 윤자에게 옵니다. 마리는 퇴근을 해서 집으로 들어왔고 현성에게 자신 때문이라며 이제 정신 차릴 거라고 했어요. 현성은 진태에게 마지막 부탁으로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말라는 말을 남기고 나가버립니다. 현성은 마당집 앞까지 왔고 채우리는 현성을 부릅니다. 이 시간에 여기는 무슨 일로 왔냐고 했고 다음 화에서 현성은 진실을 밝힐까요? 궁금한 상황이고 채우리는 유전자 검사를 하는 듯하고 수지와 채우리는 놀라고 마는 모습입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